주말에 집에서 뭐하고 놀지? 안녕 친구들, 나는 어제 할머니 댁에 다녀왔어. 집에 왔는데 너무 심심한 거야. 그래서 우리 아빠에게 바람이 나는 네모 침대를 만들어 달라고 했어. 우리 아빠가 침대를 만들어주기 위해 이곳저곳을 막 뛰어다니셨어. 그런데 잘 되지 않나 봐. 예전에는 잘 되었는데 말이야. 이게 크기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아. 이리 뛰고 저리 뛰고도 안 되니까 아빠가 선풍기를 이용하셨어. 선풍기로 하니까 정말 잘 되는 것 같아. 드디어 아빠가 돌돌돌 말아서 만들어주고 계셔. 아, 너의 생각에 나는 너무 기분이 좋아. 근데 우리 아빠는 많이 힘드신가 봐. 이거 만든 친구들이 있으면 꼭 선풍기를 이용하도록 해. 뛰어다니지 않아도 되거든. 침대 위에 누우니 내가 쏙 들어갔어. 술 안에 들어간 기분이야. 삐삐. 이게 원래는 더 빵빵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래.
주먹으로 one 쳐, one.
이번에는 샌드백을 가지고 놀았어.
바로 two.
여기에 보면 번호가 보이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차례대로 때렸어.
Four. Five. Six. Seven.
그런데 얘가 때렸는데 그 자꾸 얘가 나를 때리는 거야.
Eight. Nine.
펀치야!
세게. Ten.
스트레스가 풀려야 하는데 더 스트레스가 쌓이는 기분이었어.
싸워, 이제. 싸워, 주먹 때려. 때려, 주먹 싸우는 거야.
내가 이 샌드백의 머리를 쾅쾅
주먹으로, 주먹으로. 더 세게 싸워.
그리고 발로 뻥뻥뻥 차주었어.
머리 때려, 머리, 머리 때려. 자, 주먹으로 시선 머리 때려.
그날부터 집에 있었는데 바람을 못 불어서 한 번도 가지고 논 적이 없었어.
머리 때렸잖아. 위에 때려, 위에.
그래서 오늘이 오랜만이야.
자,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특별히 아빠가 입으로 불어주셨어.
이거 앞으로 말고 옆으로.
아빠가 이렇게 차야 한다고 말해주셔서 이러, 내가 이렇게 똑같이 따라했어.
옆차기.
근데 나는 넘어지고 말았어. 계속하니까 이게 너무 힘이 들더라고. 점점 재미가 없어지기 시작했어. 마지막 힘을 다해서 열 번을 때려보기로 했어.
이겨. 더 세게. 열 대만 때려.
에이, 넘어져라, 넘어져라.
발로 뻥. 발로 뻥.
에이, 넘어져라, 넘어져라.
이겨야지. 쓰러뜨려. 쓰러뜨려.
근데 얘는 정말 넘어지지 않네.
발로 뻥.
정말 정말 힘들어. 어, 이번에는 올라타기. 정말 정말 힘들어. 어, 이번에는 올라타기.
때려.
그리고 이번에는 콤보로 놀기. 내가 침대에 누우면 아빠가 펀치 펀치 해주셔서 내 몸에 닿진 않았는데 닿을까봐 조금 무서웠어. 근데 아빠가 귀찮으셨는지 <laughs> 내 위에, 내 위에 놓고 가셨어. <laughs> 나는 겨우겨우 빠져나왔지 뭐야. 이게 <laughs> 생각보다 무겁더라고. 발버둥을 쳤는데 나는 한 번에 빠져나오지 못했어. 집에서 이것만 있으면 정말 재미있게 놀 수 있어. 이 에어밴드는 잠도 솔솔 있고 누워있으면 기분도 좋아져. 셔니의 집에서 노는 주말일기 끝.